안녕하세요. 덕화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라북도 완주군 소양면 화심리에 위치한 산 아래에 있는 근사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매물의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대지 200평에 30평의 연면적인 단층 전원주택이며 2016년도 건축되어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시멘트로 잘 포장되어 있는 입구를 쭉 들어오시면 차 한 대를 안정적으로 주차할 수 있는 차고지가 보입니다. 안에는 산 아래에 있는 근사한 주택이 보이며 이 집의 장점인 텃밭이 보입니다. 정년퇴직하신 후에 소일거리로 노동이 아닌 취미가 될 수 있는 조그마한 농사를 짓기를 원하시는데 따로 토지 구입 후 농사 지을 필요 없이 마당에 60평 정도 되는 구성진 텃밭이 있습니다. 주택 안쪽으로는 별도로 창고가 있습니다. 주택 입구를 쭉 들어오시면은 층고가 높아서 근사하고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아주 깔끔한 거실이 보입니다. 집주인분께서 워낙에 관리를 잘하셔서 정말 깔끔한 주방도 보이고요. 방은 총 3개로 거실 오른쪽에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안쪽에 조그마한 공간과 화장실이 있고요. 그레이 컬러로 샤워부스가 있는 거실 화장실입니다. 방 모두 적당한 사이즈로 햇볕도 참 잘 들고 좋습니다. 산 아래 공기 좋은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으로 대지 200평, 연면적 30평입니다. 눈에 띄게 깔끔한 상태와 60평 정도의 텃밭을 누릴 수 있는 신축급 주택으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덕화부동산이었습니다.